지금부터 카우프로토콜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떠 있을 텐데요. 구체적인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 라인처럼 민감한 부분은 여기서 직접 말씀드리기보다는 개별적으로 문의를 주시는 것이 더 안전하고 확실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보유자분들이 시장을 바라볼 때 참고할 수 있는 흐름과 분위기를 중심으로 차근차근 짚어드리겠습니다. 현재 카우프로토콜은 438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일간 변동성만 놓고 봐도 꽤 큰 편입니다. 최근의 움직임을 보시면 9월 중순 이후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며 단기 반등이 나왔지만 곧바로 500원 전후에 저항해서 매도세가 쏟아지면서 다시 눌림을 받는 패턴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아직 확신을 갖고 추세 전환을 만들기보다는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성격이 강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400원 초반대에서는 꾸준히 매수 물량이 대기하고 있어서 단기적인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보유자 입장에서 중요한 것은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고 지지력을 확보하느냐입니다. 만약 이 자리를 지켜낸다면 470원대 재도전 가능성이 생기고 거래량이 동반되면 500원대 돌파 시도도 다시 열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탈한다면 추가 조정 압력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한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구체적인 대응 전략은 개인별 보유 물량과 성향에 따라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안전하게 접근하시려면 영상 상담 번호를 통해 별도로 확인해 보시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카우프로토콜은 거래 효율성을 강화하는 업데이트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특히 이더리움 및 다양한 mainnet과 연계해 가스비 절감 효과를 높이고 주문 매칭 알고리즘을 고도화하면서 체결 속도와 안정성을 끌어올리고 있죠. 이런 기술적 개선은 단순히 가격 변동을 넘어 프로젝트 자체의 신뢰도를 높이는 기반이 됩니다. 또한 글로벌 디파이 시장의 흐름과 맞물려 중앙화 거래소 의존도를 줄이고 탈중앙화 프로토콜을 통한 거래를 확대하려는 움직임이 뚜렷해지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규제 리스크가 커지고 있는데 이는 중앙화 거래소만 이용하던 투자자들에게는 불안 요소이지만 동시에 카우프로토콜 같은 프로젝트에게는 새로운 기회로 작용합니다. 중앙화 거래소의 규제가 강화될수록 탈중앙화 거래 프로토콜은 대체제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여기에 더해 카우프로토콜은 유동성 관리와 slippage 최소화에 집중하고 있어 트레이더들이 더 나은 조건에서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전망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면 당장은 단기 지지선인 4.330원 부근을 어떻게 지켜내느냐가 관건입니다. 이 자리를 유지하면서 거래량이 조금씩 붙어준다면 다시 한번 470원과 500원 부근을 도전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 대응에만 치중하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프로젝트의 성장 가능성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우프로토콜은 단순히 가격만으로 평가할 수 없는 탈중앙화 거래 효율화라는 명확한 목표를 가진 프로젝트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실사용 사례와 파트너십이 늘어난다면 현재 구간에서의 변동은 오히려 기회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결국 요약하자면 단기적으로는 400원 초반대 지지 여부가 핵심이고 중장기적으로는 글로벌 규제 변화 속에서 탈중앙화 프로토콜의 입지가 커지는 흐름이 카우프로토콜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다만 투자라는 것은 늘 개인 상황과 성향에 따라 전략이 달라져야 하기 때문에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본인에게 맞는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더 구체적인 진입가, 목표가, 손절 기준 같은 부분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상담 번호를 통해 문의를 주시면 보다 맞춤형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카우프로토콜의 시황과 이슈, 그리고 전망을 말씀드렸습니다. 시장은 늘 기회와 위험이 공존하는 곳입니다. 단기 흐름에 휘둘리지 말고 프로젝트의 본질과 장기적 비전을 보며 대응하시는 것이 결국 가장 현명한 투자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 그리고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먼저 이 번호부터 눈에 확 들어오죠. 010-9959-6611. 이 번호는 그냥 연락처가 아니라 여러분이 새로운 수익 루트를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저는 이 번호로 하루에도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분을 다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서비스는 실시간 대응이 핵심이기 때문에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독자 한정으로만 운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절반의 기회를 잡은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회를 접할 기회조차 없거든요. 이제 화면에 적힌 첫 번째 항목을 보세요. 100% 무료 정보. 여기 밑줄을 확 그어야 합니다. 무료라고 하면 대부분 반신반의합니다. 에이, 무료라더니 결국 결제 유도하겠지? 이런 생각하시죠. 근데 저는 그런 방식 안 씁니다. 제 목표는 아주 단순합니다. 먼저 결과로 보여드리고 신뢰를 만든 뒤 오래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절대 부담 없이 그냥 받아보고 따라하고 결과를 직접 경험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어떤 정보냐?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살리고 키워줄 수 있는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정보입니다. 단순한 종목 나열이 아닙니다. 이 종목을 왜 주목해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떤 가격에서 팔아야 하는지 모두 함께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실시간 종목 대응. 이 부분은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아침에 올랐던 종목이 오후에 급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잠깐 조정하던 종목이 갑자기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혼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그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떨어지기 전에 손절을 하거나 오히려 물타기에서 반등 수익을 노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반대로 급등 신호가 나오면 추가 매수나 수익 실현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혼자 매매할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 번째, 매매 전략 공유. 이건 단순히 사라 팔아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매 전략이라는 건 전투 계획입니다. 어디서 매수 비중을 늘리고 어디서 줄일지, 단기 수익과 장기 보유 비중을 어떻게 나눌지, 그리고 시장 상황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plan B로 넘어갈지까지 포함됩니다. 이렇게 전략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일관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문자 급등 전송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급등이라는 두 글자를 입력한 뒤 아까 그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꿉니다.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알림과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식을 통해 결과를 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인 회원님은 하루 종일 일하느라 차트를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알림만 받아서 그대로 매수 매도 따라하면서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저와 함께하면서 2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하고 오히려 플러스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모든 사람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는 실시간 대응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인원을 제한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먼저 연락 주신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늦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단발성 정보 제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짜리, 일주일짜리 이벤트가 아닙니다. 저는 365일 내내 매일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종목을 발굴하고 전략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새벽에도 시장이 움직이면 바로 대응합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저는 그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상세 차트와 분석 자료, 그리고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를 모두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혼자서 투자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나요? 또 잘못된 정보로 인해 얼마나 손실을 봤나요? 그 모든 과거를 바꾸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 문자 두 글자 급등. 그게 시작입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확실한 시스템입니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결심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선택을 하면 내일부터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전혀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남들이 불안해할 때 웃을 수 있고 남들이 후회할 때 이미 수익을 챙기고 있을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입니다. 문자 보내고 저와 함께 움직입시다.